5번입니다. 5번부터 9번까지는 거미집 이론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어요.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중요한 내용인데 상대적으로 내용이 단순하기 때문에 여기 설명된 내용만을 딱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점수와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미집 이론은요, 경기 변동을 할 때 나와요. 경기라는 말을 수요 공급의 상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거미집 이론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 반복적으로 움직인다. 여기서 움직인다는 말의 핵심이 있어요. 자, 움직인다는 말은 이 그림에서 화살표를 말하는데 바로 수요 공급을 반복적으로 움직일 때 발생하는 이론이어서 동태적 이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말하자면 반대로 정태, 고정된 이론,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정태적 이론이고 움직이는 것을 동태적 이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바로 움직이는 동태적 이론이다. 해가지고 수요 공급을 반복을 했더니 그 그림이 모양이 거미집 모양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이 거미집 이론이에요. 그런데 그 거미집 모양이 세 개가 있어요. 수렴이라는 모양, 그 다음에 발산이라는 모양, 또 하나는 순환이라는 모양의 세 개가 있어요. 수렴이라는 것은 수요 공급을 반복을 했더니 그림이 안으로 모아지는 것, 이 화살표처럼 그림이 하나의 점으로 모아지는 걸 수렴이라고 해요. 발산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퍼지는 걸 말합니다. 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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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는 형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발산이라고 해요. 그리고 하나의 상태를 빙빙 도는 걸 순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미집 모양은 세 개가 있다. 안으로 모아지는 수렴, 퍼지는 발산, 그 다음에 하나의 모양을 빙빙 도는 순환이 있는데 여기서 기본은 수렴이 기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거미집 모양이 생기는 것은 6번처럼 수요 공급을 무조건 반복했다고 해서 거미집 모양이 생기는 게 아니고 생산 기간이 있는 제품만 가능해요. 생산 기간이 있는 대표적인 게 농산물하고 부동산이 거미집 이론의 대표적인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바로 이 생산 기간 때문에 만드는 기간이 있어서 공급이 수요에 직접 반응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게 공급이 바로바로 만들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생산 기간 때문에 공급을 만들 수 없다. 그래서 공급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은 공급의 수량의 변화가 금방금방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그걸 공급이 비탄력이다. 이게 비탄력이라는 건 수량 변화가 적다 이렇게 하자고 안 했습니까? 그때의 수렴이다.
그래서 제가 공비수 이렇게 하자고 해요. 항상 공급이 문제입니다. 공급이 비탄력일 때 수렴이다. 이렇게요. 그런데 반대로 공급이 탄력이면, 탄력이라는 건 수량 변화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퍼지는 모양이 생기게 되는데 발산이다. 그래서 말로 기억할 때는 공비수 공탄발. 말하자면 공급이 비탄력일 때 수렴, 그 다음에 공급이 탄력일 때 발산, 공비수 공탄발. 이 말 꼭 기억합니다. 결과적으로 공급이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탄력성과 기울기는 반대가 되지 않습니까? 비탄력이라는 건 그림이 이렇게 서 있는 걸 말하고요. 탄력이라는 건 그림이 이렇게 누워 있는 걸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위 그림에서 수렴일 때와 발산일 때 모양을 보면은 수렴일 때는 공급 곡선이 이렇게 서 있는 빨간 선에 해당되는 게 수렴이 모양이 되고, 그 다음에 공급이 이렇게 누웠을 때는 이렇게 퍼지게 돼요. 예, 반복을 하게 되면은요. 그래서 이렇게 누웠다는 걸 수렴이고, 이렇게 서 있는 건 수렴이에요. 그 다음에 누운 것은 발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약에 손으로 이렇게 서 있으면 수렴이다. 공급이 누웠으면 발산이다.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이제 박스로 정리를 해본다면은, 거미집 이론은 생산기간이 있는 물건만 가능하다는 거, 그 생산기간이 있다는 말을 타성이 존재한다. 타성이라는 건 바로바로 반응을 이제 변화가 있지 않는 걸 말합니다. 예, 그럴 때 농산물이라든가 부동산이 적용을 받는다. 자, 이럴 때 이제 그걸 우리가 물량이라는 건 이제 수요와 공급은 가격에 따라서 반응을 보이잖아요. 그럴 때 말하자면 수요는 즉각 즉각 반응을 보인다. 이 말을 지금의 공급량은 금기 수요량은 금기 가격, 지금의 수요량은 지금 가격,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금기의 수요량은 금기 가격이라는 건 지금의 수요량은 지금의 가격에 따라서 즉각 즉각 반응을 보인다는 거예요. 가격이 비싸면 안 사고요. 가격이 싸면 많이 산다. 즉각 반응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금기의 공급량은, 지금 공급량은요, 뭐냐면 지금 만들어진 가격이 아니라 이전의 가격으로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금기의 공급량은 전기 가격이라는 것. 바로 이렇게 시차를 두고 반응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공급이 좀 시차가 늦다는 것은 지금 만들어진 것은 나중으로 팔리고 지금 팔린 건 이전에 만든 것으로 팔려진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걸 금기의 공급량은 전기가격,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보자고요. 아파트를 갖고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아파트를 살려는 수요가 많아졌다고 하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냐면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가격이 비싸니까 아파트 착공을 지금 했어요. 그러면은 그 착공된 건 지금 나오는 것이 아니라 건설 기간 후에 물량이 출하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가격이 비싸서 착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많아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가격이 뭐 합니까? 폭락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일정 이제 그 공실률로 발생하게 되는 일인데, 바로 이런 일들이 이제 거미집 모양으로 되면서 이게 폭락과 폭등이 반복되는 이런 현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게 거미집 이론이에요. 자, 이거는 아파트도 되지만은 우리 한번 지금 2023년 1월 달을 중심으로 지금 그 농가에서 한우 농가에 그 지금 한우 가격이 폭락을 했다고 그래요. 평소보다 한 25%에서 30%로 이렇게 폭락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폭락한 그 원인이 뭐냐라고 한번 생각해 봤더니, 우리 2, 3년 전에 코로나를 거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코로나로 인해 갖고 보조금을 지급하면서 이게 한우에 대한 수요가 많아졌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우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한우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한우 농가에서 한우를 사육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적정 우리나라의 한우의 그 1년에 한우, 산우 뭐냐면 사육 두수가 한 300만 마리 정도가 적정한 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지금 현재 2023년 1월 달에 350만 마리의 이 사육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한 50만 마리 이상의 초과 뭐가 됐어요? 이제 공급이 많아진 거죠. 여기다가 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갖고 사료값이 폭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료 가격의 폭등으로 인해서 말하자면은 한우 가격은 폭락을 하고 사료 가격은 폭등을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계산한 걸로는 한 마리당 한 100만 원씩의 손해가 생긴대요. 협회 쪽에서는요, 한 마리를 이제 사육하는데 400만 원 정도의 적자가 생긴 만큼 이 한우 농가의 가격을 폭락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수요 공급에서 공급이 많고, 이런 일이 생겨서 가격이 폭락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얼마 후에 또 이제 한우를 사육할 수 없어 갖고 가격이 폭등하는 문제가 생기겠죠. 바로 이런 내용이 지금만 있었던 게 아니고 우리 예전 뉴스에 2012년에 한우 가격이 폭등을 이제 폭락을 한 뉴스가 있어요, 옛날에요. 그러다가 그 폭락한 한우 가격이 말하자면 2016년에 와서 폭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요 공급이 맞지를 않아 갖고 공급이 많을 때는 폭락을 하게 되고 공급이 따라가지 못할 때는 폭등을 하게 되고 이렇게 폭락과 폭등을 반복하면서 거미집 모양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이 이게 거미집 모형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이 폭락과 폭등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안으로 모아지는 걸 수렴이라고 하고 퍼지는 걸 발산이라고 하는데, 그림이 공급이 서 있을 때, 공급이 비탄력일 때 수렴이고 공급 곡선이 누웠을 때 이제 발산이 되는데, 우리가 탄력성과 그 다음에 기울기를 이야기할 때 수렴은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보다 적다. 적어야 비탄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비탄력이라는 걸 할 때 이렇게 표시가 된 거예요. 공급이 비탄력이다. 자, 반대가 되면은 발산이 되는 거고 같을 때는 뭐가 돼요? 순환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기울기로 이야기할 때는, 기울기로 할 때는 공급 쪽이 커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기울기로 나올 때하고 그 다음에 탄력성으로 나올 때는 반대로 보자는 거죠. 그래서 공급 곡선의 기울기가 수요 곡선의 기울기보다 클 때는 수렴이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기울기가 공급 곡선이 작을 때는 발산이고 같을 때는 순환이다. 자, 그런데 이걸 수식으로 기울기를 이야기할 때, 우리 탄력성 할 때 이 기울기라는 것은 P분의 Q값으로 하자고 그랬죠? 이거 꼭 기억하고요. 그래가지고 주어진 수식에서 자, 여기 보면은 P 앞에 숫자가 5지 않습니까? 그래서 밑에가 5, 기울기를 계산할 때 Q 앞에 2지 않습니까? 2. 그래서 그 0.4가 기울기가 된다. 이런 식으로 수식에서는 P분의 Q값으로 기울기를 계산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공급 쪽은 QX는 100 플러스 4P. 그러면 공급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요? 4분의 1이죠? 수요 쪽은 QD는 200 P. 그럼 수요 쪽은 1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울기를 갖고 이야기했으니 공급 쪽이 4분의 1은 0.25여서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누웠잖아요. 그래서 거미집으로는 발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꼭 연습해서 이거는 꼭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 문제를 통해 갖고 거미집을 보겠는데 한 번 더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거미집은 공급이 비탄력일 때 수렴이다. 말로 나올 때는 공비수다. 만약에 공급이 탄력일 때는 발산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으로 생각할 때 공급 곡선이 이렇게 서 있으면 수렴이고 누우면 발산이다. 자, 수식으로 나올 때는 P분의 Q 앞에 있는 숫자 값인데 기울기를 갖고 따져서 공급 쪽의 기울기가 크면 수렴이고 공급 쪽의 기울기가 작으면 발산이다. 문제로 확인해 봅니다. 3번이에요. 자, 3번 문제는 탄력성으로 주었어요. 탄력성으로. 그러면 탄력성으로 공급은 0.9, 수요는 1.3이니까 1.1이니까 공급을 갖고 판단을 하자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비탄력이죠? 그래서 공급이 비탄력이니까 수렴이다. 예, 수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예. 그런데 탄력성으로 이야기할 때 공급이 1.3이에요. 1.3은 탄력이죠. 탄력과 비탄력은 1보다 크면 탄력이고 1보다 작으면 비탄력 아닙니까? 그럴 때 1.3은 탄력이니까 예, 공탄발 이렇게 하자고 그랬죠. 예, 그래서 발산이다. 그래, A는 수렴이고 그 다음에 B는 발산이니까 답은 1번이 되겠죠. 이렇게 탄력성으로 줄 때는 공비수, 그 다음에 공탄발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4번처럼 수식으로 주어졌어요. 예, 수식으로 주어질 때는 여기서 뭘 찾아내는 거죠? 기울기를 찾아내는 거죠. 기울기. 기울기는 P분의 Q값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A 쪽에서는요. 자, 이쪽이 공급이고 이쪽이 수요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급 쪽의 기울기는요. 예, A에서는 공급 쪽은 4분의 1이죠. 예, 수요 쪽은 1분의 1이죠. 이게 공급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급 쪽이 기울기가 작아요. 그러니 발산이죠. 발산. 예, 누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B는요. 공급 쪽은요. 2분의 1분의 1이죠. 앞에 2분의 1분의 1이에요. 그래서 2분의 1을 계산기로 때리면 0.5고 그래서 1 나누기 0.5를 하면은 기울기가 2가 나와요. 그래서 공급 쪽은 기울기가 2가 되고요. 수요 쪽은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이죠. 수요 쪽은 2분의 1이죠. 2분의 1인데 예, 기울기가 공급 쪽이 크니까 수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가지고 A는 발산이고 B는 수렴이기 때문에 답은 4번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해서 우리가 거미집 문제를 풀 때는 공비수, 공탄발, 그리고 수식으로 주어질 때는 P분의 Q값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공급 쪽의 기울기가 크면은 수렴이고 공급 쪽의 기울기가 작으면 발산이다. 연습을 해서 꼭 통과하시기를 바랍니다.